좀 더 따뜻한 옷을 챙기고 좀 더 따뜻한 무언가를 찾는 11월 중순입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좀 더 예수님으로 채워지기를 소망하며 11월 둘째 주 주향 영상광고 김영희 권사가 시작하겠습니다. 어먼스 응답기도의 3주차입니다. 꿀송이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듯 강단에서 넘치도록 흐르는 말씀의 꿀송이는 주님과 깊이 교제할 수 있는 기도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응답 기도회를 통하여 어떤 은혜가 있었는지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5분밖에 기도를 못하던 제가 이번 응답 기도를 통해서 1시간이 5분처럼 느껴지는 기도의 용사가 되었습니다. 기도는 저의 호흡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 함께 간구하며 응답 기도에 참여합시다. 화이팅!
저는 앞자리 앉기 위해 매일 일찍 옵니다. 앞자리 앉으면 말씀에 집중도 더 잘 되고 은혜가 짱이에요. 오늘도 저 앞자리 차지했어요. 여러분도 앞자리 욕심내보세요. 한달 응답기도에 화이팅!
이번 응답기도회를 통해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음에 참 행복합니다. 남은 기간 응답기도회 완주를 위해 우리 모두 화이팅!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절입니다. 1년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1부, 2부 예배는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고 오후 7시 30분에는 찬양의 제사드리며라는 주제로 찬양 축제가 본당에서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추수감사절을 위하여 기도로 준비합시다. 다음 주 선교회 모임에서는 2022년 한 해 동안 선교회를 힘있게 이끌어 나갈 선교회 임원을 선출하는 날입니다. 새롭게 조직될 선교회 임원 선출을 위하여 기도해 주세요. 이번 주 꽃꽂이는 이름을 밝히지 않은 성도님 가정에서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렸습니다. 지난주 현장 예배와 온라인의 모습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날에 그 보좌 앞에 예수님 앞에 앉으면요, 모두가 다른 언어로 그 하나님 예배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날이 흥분되지 않습니까? 우리 그날을 꿈꾸면서 제가 하는 노래를 한번 따라서 같이 배워보시겠습니다. 모든 족속, 모든 방언, 모든 민족, 모든 나라 Sing hallelujah, sing hallelujah. 모든 족속, 모든 방언, 모든 민족, 모든 나라 Sing hallelujah, sing hallelujah.
한 번 더요.
모든 족속, 모든 방언, 모든 민족, 모든 나라 Sing hallelujah, sing hallelujah. 모든 족속, 모든 방언, 모든 민족, 모든 나라 Sing hallelujah, sing hallelujah.
이 땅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품은 자로서 하나님과 교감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며 살아가는 이곳은 여러분의 주향입니다.
모든 족속, 모든 방언, 모든 민족, 모든 나라 Sing hallelujah, sing hallelujah. 모든 족속.